네.
아, 왜요?
왜 너야? 왜 너냐고? 왜 너냐고? <laughs>
자, 이렇게 됐습니다.
야, 너 되게 어색해, 지금.
아,
너가 지금 가짜 같아.
우리가 이겼어요, 누나!
거의 퍼펙트 했다고 했다.
나도 몰랐어, 심지어.
재석이 형이.
<laughs>
웃으셨어.
네. 아, 안녕하세요.
예진아! 예진아!
아, 친하게 좀 하지 마!
예진아!
아, 정말.
어디 나올 거야? 어디? 예진이랑 완전 친해.
여보세요? 아, 말할 기회가 없어.
아, 무슨 예진이래, 자꾸.
야, 너, 걔 결혼한 거 예진이한테 왜 얘기해?
그래, 무슨 상관이야.
아니, 네.
예진아!
<laughs> 네.
예진아, 지금 어디야?
예진 씨라고 해요?
저 오늘 제가 스파이예요.
방송인데.
어? 하와이?
스파이.
제가 오늘 스파이예요.
스파이를 왜 또 스파이예요? 아, 스파이 좀 그만해요.
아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스파이라니.
누나 아까 런닝맨 멤버들 중에 제일 좋아하는 사람 누구 얘기했어요?
네네. 아, 게리 오빠요. 게리 오빠요. <laughs>
야, 정말 진짜.
야, 그때 그렇게 도와줬구만. 게리를 뽑네.
아, 정말. 아니, 종국이가 예진아.
그렇게 도와줬구만.
병만족장 한번 잠깐 바꿔드릴게요.
예, 아, 네네.
예, 예, 예.
예진아.
여보세요.
예진아.
네, 여보세요?
오랜만이야, 오랜만이야.
아, 처음 인사드리네요.
아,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저.
아, 친했어요.
뭐 하는 거야, 아, 저기, 예진 씨.
네.
아, 진짜 저기 바쁜데 반가워요.
아, 저, 네.
예.
런닝맨 좋아해서, 네.
아, 진짜 저 언제 바쁘실 텐데 나중에 진짜 부담 갖지 말고
<laughs> 아, 네.
그래요.
시간 되시면
네, 한 번 더 나갈게요.
나오세요.
<laughs> 네.
한번 꼭 나와요.
나오세요.
예.
네, 네.
우린 너 진짜 좋아해. 우리 예진아, 너를 정말 좋아해. 예진 씨 고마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파이팅 하세요. 네, 네. 건강하세요. 네.
아, 진짜 예뻐, 예뻐.
마음씨가 너무 예쁘네.
아, 마음씨가 예쁘잖아, 이거.
와, 드라마 촬영 중에.
야, 우리를 위해서 또 이렇게 시간을 많이 빼주셨네.
진짜.
어쨌든 중요한 건 1대
야! 맞지?
두 번째 판은 입장을 바꿔서 들어오세요.
네.
결승전이다, 결승전.
이겨주겠어.
그러면 여기서 아직 질 수 없는데.
담벼라! 대표 시작한다!
연기의 달인.
이게 뭡니까?
다섯 분은 굉장히 불편한 데 앉으실 거고요.
네.
한 분만 편한 데 앉으실 거예요.
네. 그 사람을 찾으면 되나요?
그래서 그 사람을 찾으면 되는 거죠.
자, 연기합시다. 우리.
그럼 우리가 연기할게요. 야! 야, 안 돼! 정호야! 야, 안 돼!
우리가 맞추겠습니다.
우리가 연기하겠습니다.
우리가 연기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우리가 연기해. 우리가 연기해.
형, 이거 옛날에 내가 했잖아요.
우리가 연기해. 우리가
연기 아니에요.
형, 우리가 연기할게요.
공중에 떠.
우리가 할게요. 야, 너 내가 옛날에 안 잡았거든 이거.
이거 해. 연기하자, 연기해. 우리가 연기해. 야, 이거 쉽지 않은데. 아, 저 지금도 저 의자로 쓰고 있어요.
야, 이거 연기하자. 이거 알아, 아는데.
잠깐도 못 앉아. 형, 그 정도가 아니야.
야, 이걸 왜 하자 그랬어? 야, 나 이런 줄 알았어. 야, 이거 죽어. 야, 누가 하자 그랬어?
맞추자 그러니까요.
얘 진짜.
자세가 계속 손을 머리 위로 올리세요. 저 자세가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되잖아. 그러니까 상체가 펴진다고. 이거를 이렇게 조금 흔들면은 자꾸 파고들어서 힘들어져.
야! 빨리 갑시다.
자, 돌아주세요.
돌아주세요.
자, 시작.
저기 허리를 반드시 펴고 만세 한번 해주세요.
만세! 만세! 만세!
자, 그대로 일어나.
일어나는 건 좀 아니지 않아요?
일어나세요.
왜요?
네, 일어나세요.
아니, 의자 소리 날 수도 있고 일어나는 건 좀 아니잖아요.
형, 다 일어났어요.
자, 그대로 앉으세요. 일어나.
아, 왜 그래?
앉아.